네, 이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repository 뭐 JPA를 설치하고 그다음에 entity하고 repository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하고 지금은 관계 설정을 다 이제 해놓은 거였죠. 테이블도 만들고 그다음에 그것들을 CRUD 조작을 할 수 있는 repository를 이제 인터페이스로 이제 우리가 확장해서 만들어 놨어요. JPA 인터페이스를 우리의 이제 메시지 repository로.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서비스하고 컨트롤러를 할 겁니다. 이제 첫 번째 서비스입니다. 사실 이제 컨트롤러는 이제 위에 이제 웹 브라우저가 있겠죠. 클라이언트 쪽으로. 그래서 웹에 요청하고 응답 처리를 해주는 게 이제 컨트롤러고, 실제로 이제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해서 뭐 요청이나 된 것을 응답하는, 요청이나 응답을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데이터 조작들을 repository가 담당해 주는데, 그 중간에 이제 서비스를 이제 위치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요게 없어도 컨트롤러하고 repository하고 direct로 연결해 가지고는 프로그램이 구현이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 이제 상당히 프로그램이 복잡해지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다가 일종의 <clears throat> 버퍼처럼 서비스라고 하는 계층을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하는 일은 주로 이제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 요청이 있거나 그랬을 때 여기 repository에 있는 여러 가지 제공하는 그런 method들을 이용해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데이터를 처리, 추가적으로 처리를 뭐 한다거나 또는 이제 검증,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오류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할지랄지, 그 다음에 transaction 관리도 여기서 합니다. Transaction이라고 annotation을 이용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 읽고 쓰고 할 때 정상적으로 종료가 돼야 이제 처리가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원상태로 돌려놓는 거지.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담당할 수 있는 부분을 서비스에다 이제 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컨트롤러하고 repository하고 direct로 이제 해가지고 이 컨트롤러에다 막 이 부분을 복잡하게 하려 그러면 자기가 처리해야 될 것도 있는데 그 부분을 다 담당해서 여기다 다 구현하게 되면 상당히 유지보수도 힘들고 재사용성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이제 그 관계를 너는 그냥 응답 처리해서 데이터만 가져다 주는 역할, 마찬가지로 repository도 데이터만 가져다 주는 그런 역할만 하고, 이 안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비즈니스 로직이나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 처리, 검증, transaction 이런 것들을 하도록 그 역할을 하도록 만드는 게 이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드 유지 보수나 재사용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이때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또 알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개념이 의존성 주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Dependency injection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건 하나의 이제 스프링에서 이제 해준 어떤 기술이 테크닉인데 재사용성을 높이고 객체 간의 결합도를 낮춰서 코드의 재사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객체를 다른 클래스에서 사용하려고 할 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객체를 생성해 가지고 이렇게 쓰죠. 내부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 user service라고 하는 거고 user repository라고 하는 두 개의 객체 간의 커플링이 이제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코드를 이제 재사용하거나 결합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의존성 주입이라고 하는 이런 테크닉을 사용하게 되면 그 부분을 줄인다 이거죠. 그래서 보면 직접 그 클래스 user repository라고 하는 것을 생성하지 않고 그것을 매개 변수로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매개 변수로. 그러면 생성은 누가 하냐 그러면 Spring이 이제 framework가 대신 이제 user repository라고 하는 것을 생성해서 요 user service에 매개 변수로 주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dependency injection, 뭐 객체 injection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마찬가지 생성된 것처럼 안에서는 사용할 수 있죠. 그러면 둘 사이에 이제 direct로 생성하지 않고 밖에서 생성하게 되니까 둘 사이 객체 사이에 decoupling이 이제 결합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재사용성을 이제 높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때 쓰는 뭐 annotation이 autowired라고 하는 거고 여기 이제 beans의 factory annotation autowired all 이제 이 annotation 해주게 되면 이제 그런 형태로 우리가 의존성 주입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사용되죠. 그래서 이제 메시지 서비스에서 이제 보면은 앞에 있었던 repository를 이런 식으로 주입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한번 그 부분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것도 이제 여기 안에다가 그냥 클래스로 하고 메시지 서비스 이렇게 아, 맞죠? 이렇게 해서 import 해야 될 클래스나 뭐 패키지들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서비스에 해당하는 stereotype이다. 예, 서비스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써주고 그다음에 아까 의존성 주입을 dependency injection을 하기 위해서 annotation 여기 있죠. 예. 그다음에 이제 메시지를 리스트 형태로 여러 개를 이제 나중에 보여줄 때 써야 되니까 그걸 지원하기 위해서 자바 util에 있는 리스트도 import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여기 서비스를 여기다가 요게 서비스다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추가해 줄 것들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객체 뭐 의존성 주입을 하려고 그러면 항상 이게 private하고 final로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가져다 쓸 것이 이제 그 메시지 repository죠. 그래서 메시지 repository의 객체가 생성된 거 되면 그놈을 주입해 가지고 스프링이 이제 만들어지면 그걸 주입해서 여기서 이제 내부적으로 그게 걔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method를 활용하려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이야기하자면 메시지 repository가 하는 것은 데이터베이스를 대상으로 읽고 쓰고 뭐 이런 CRUD 기능들을 제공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뭐 여기 이제 auto, 여기 사실 이제 요즘은 autowired를 제거해도 됩니다. 굳이 안 써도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뭐 제거해도 된다고 지금 경고가 있죠. 어쨌든 뭐 써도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성자 매개 변수로 repository를 받아가지고 여기 이게 private final로 되어 있는 요 변수명으로 이제 그것을 받아서 쓰는 거죠. 그래서 보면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지금. 아까 메시지를 나중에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래서 이렇게 그걸 지원해주는 형태의 getAllMessage라고 하는 걸 만들어줘. 그게 이제 리스트, 메시지의 리스트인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그 메시지 repository에서 find all이라고 하는 method를 인터페이스 제공하는 그 find all message 하게 되면 얘가 이제 최종적으로 SQL을 사용해 가지고 데이터들을 메시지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들을 다 가져오는 거죠. 뭐 일종의 select 별표 from 뭐 이런 형태 예, 하고 똑같은 의미야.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save 시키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를 뭐 컨텐츠 문자열이 들어오면 그놈을 메시지라고 entity 객체로 만들어서 그놈을 repository가 제공하는 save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 쓰는, 이건 읽고 쓰고 하는 그 두 가지 기능을 하는 그걸 이제 이렇게 구현해 놓는 거죠. 예. 저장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사실 여기 뭐 별로 로직은 없죠. 아, 간단한 프로그램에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클라이언트 브라우저하고 연계되어 있는 을 담당하는 게 이제 컨트롤러입니다. 예. 그래서 요 이제 컨트롤러는 마찬가지로 여기 보듯이 외부로부터 요청을 받아 처리해서 처리하고 그 결과를 반환하는데 그 클라이언트하고 이제 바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비즈니스 logic은 서비스 계층에 다 위임해 버리고 자기는 단순히 요청하고 데이터가 오면은 최대한 결과를 갖다가 view나 JSON 형태로 이제 반환하는 게 이 컨트롤러의 역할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구현해 보도록 하죠. 마찬가지로 보드 패키지에서 클래스로 메시지 컨트롤러라고 파일명을 쓰면 됩니다. Import 해야 될 패키지나 클래스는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대개 이제 이거 자체가 컨트롤러다라고 하는 걸 이제 해줘야 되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web bind annotation이에요. 그래서 그 클라이언트의 요청들을 연결해주는 그러한 것들이 주로 되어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성질이 좀 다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autowired라고 하는 annotation이죠. 이것도 이제 여기서도 이제 재사용성을 높이고 모듈 간의 결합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dependency injection, 의존성 주입이라고 하는 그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서비스 클래스를 가져다가 주입해 가지고 스프링이 만들어주면 그걸 매개 변수로 받아서 이제 사용하는 형태로 이제 구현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어디에서 이게 이제 실행이 될 거냐 했을 때 root localhost의 URI의 root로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안에 있는 코드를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것처럼 이제 객체 injection을 사용할 거니까 private final에서 메시지 서비스에 이번에는 객체를 injection 할 거예요. 그래서 autowired하고 constructor에다가 매개 변수로 요걸 해주면 스프링이 알아서 메시지 서비스를 하나를 객체를 생성해 가지고 얘한테 이제 매개 변수를 던져주면 그걸 받아서 이제 쓰면 되죠. 그런 이제 또 결국은 두 가지 앞에 있었던 게 메시지 서비스에 있었던 게 두 가지 method밖에 없잖아요. get all message하고 그다음에 save message 두 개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Get mapping, get 방식으로 만약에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매핑이 되는 거고, 예. 아, 그다음에 post mapping은 이렇게 save라고 하는 걸 그 URI에 이제 해가지고 왔을 때, 예, 요거 이제 post mapping으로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get 방식은 요걸 하는 거예요. 메시지 서비스에서 get all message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모든 문자열들을 받아가지고 그놈을 이제 모델이라고 하는 요게 또 있어요. 모델은 일종의 이제 중간 컨트롤러하고 그 view하고 HTML view하고의 중간 단계에서 잠시 이제 데이터를 가져다 놓고 요걸 이제 그 view에서 뭐 Thymeleaf랄지 예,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요 view를 꾸밀 때 예, 임시 저장해 놓고 이제 예, 요걸 대상으로 이제 그 Thymeleaf 같은 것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델에다가 이 결과를 이렇게 메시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록해 놓는 거죠. 넣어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index.html 파일에서 이제 사용하고 최종적으로 요것을 이제 리턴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도록 되는 거죠. 이제 post 방식으로 이제 뭔가 데이터를 우리 입력했을 때 그 text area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그걸 이제 실행하는 게 post mapping입니다. 그때는 요걸로 해야 되고 save라고 하는 걸로. 액션이 이제 save죠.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이제 그때 이제 그 메시지를 request parameter라고 하는 걸로 이제 받습니다. 얘가 하는 일은 이제 그 URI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는 것을 추출해 가지고 파라미터를 추출해서 이제 그 데이터 그 컨텐츠죠. 그 놈을 가져다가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save를 시키겠죠. 그 다음에 return은 redirect를 이용해 가지고 다시 한번 여기 request mapping이 될 수 있도록 그래야 이제 get 방식의 요게 호출이 다시 돼서 우리가 입력한 게 저장됨과 동시에 한 번 더 저장된 것이 보여야 되잖아요, 화면에. 그래서 이제 redirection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입력했을 때 다 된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 한번 최종적으로 다시 그 상태가 되겠죠. 이걸 호출한 상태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게 이제 된 거죠. 예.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가지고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마찬가지로 대시보드를 실행시키고 서버가 다 이제 됐으면 local root로 뭐가 문제지? 잠시만요. <laughs> HTML 파일을 안 만들었어요. <laughs> 당연히 파일이 없죠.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정신이 없네. 예. Stop을 시켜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이제 보여줄 index.html 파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걸 만들어야 이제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제 마음이 너무 급했네. Thymeleaf template 엔진을 좀 설명드릴게요. 뭐 이거 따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될 분량인데 여기는 단순히 이제 사용하는 방법만 간략하게 이제 보도록 하죠. Thymeleaf template이라고 하는 것은 HTML template을 사용해 가지고 아까 그 모델에다가 잠시 저장해 놨던 그런 데이터를 대상으로 뭔가를 조작해서 이제 그 view를 완전 이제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 태그 속성에다가 뭐 동적으로 컨텐츠를 만들거나 뭐 반복, 조건, data binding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사용하려고 그러면 마찬가지로 Gradle에다가 이걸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HTML 파일에서 그걸 th라고 태그가 돼, 요거 속성값이 되어 있는데 요걸 이용해서 이제 하면 됩니다. 이거 차례로 한 번씩 하나씩 해보죠. 예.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게 Gradle에다가 어디가 있냐? 아, 여기 있구나. Gradle에다가 이렇게 Thymeleaf를 이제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쓸 수 있도록 저장을 해주면 이제 그게 반영이 돼서 우리가 Thymeleaf 엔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coughs> index 파일을 index HTML 파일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new file 해가지고 여기서 templates라고 하는 요 리소스의 templates 밑에다가 만들어야 돼요. 예. index.html 이렇게 고 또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만들어진 걸 이렇게 해야 되죠. 예, 뭐 별건 없고 아까 그 우리가 앞에 처음에 게시판 그 화면에 봤듯이 입력 데이터에서 예, 여기 보면 여기에 이제 template 엔진인 Thymeleaf를 사용한 코드인 거예요. 예, 그래서 보면 아까 컨트롤러에 있는 그래서 messages에다가 모든 데이터들을, 모든 문자열들을 다 가져왔잖아요. 예, 그거 일종의 for문인 거야. For. 예. 그 리스트로부터 하나씩을 메시지에 담아가지고 그놈의 컨텐츠만 아이디 컨텐츠 두 개가 있어요. 속성값이 실제 문자열에 해당한 컨텐츠만 메시지로 해서 이제 출력해 만들어 주는 거죠. view에다가 예. 그것들을 for문을 사용하니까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여기다 이제 해주는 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액션 save는 post 방식이고 뭐 text area에 관해서 이렇게 이제 크기로 조정해 놓은 다음에 버튼 이렇게 해서 submit 타입 저장하게 버튼 만들어주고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게 post 방식으로 컨트롤러에다가 이제 request를 하게 됩니다. 요청을. 그래서 나중에 거기다 데이터베이스 저장하도록 되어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까지 하게 되면 이제 실제로 다 된 겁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죠. 이번 Spring Boot 대시보드를 띄워가지고 다 됐으면 다시 이렇게 이제 예, 정상적으로 요게 요 화면 요게 이제 그대로 뜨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 아, 또 뭐가 에러가 나왔네. 예, 뭐가 또 에러가 또 나왔네. 잠깐만요. 예. 뭐 데이터베이스에 약간 문제가 있었는가? 아, 데이터베이스를 다시 만들어서 예, 한번 쓰죠. 그래도 그러네. <laughs> 예, 자꾸 예, 에러가 나서 아, 맞, 다른 쪽 걸 또 켜놓고 있어가지고 예, 아무튼 뭐 이제 다시 봅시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 그죠. 이렇게 입력하고 이렇게 하면 추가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예, 뭐, 아, 에러가 다른 게 아니고, 뭐, 지금까지 했던 이런 게 에러가 있었던 게 아니고, 아, 그 데이터베이스를 이전에 해놨던 거하고 이렇게 충돌이 발생해가지고, 다른 쪽에 있는 게 자꾸 실행돼서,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자체에 지금 뭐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예, 수고하셨습니다.